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둘의 결혼을 선고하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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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우리 둘의 결혼을 허락시켜 주십시오.
둘은 오늘부터 허락하겠습니다. 둘은 오늘부터 일 일입니다.
좋았어, 평범한 가자.
<laughs> 왜 가는 거야?
<laughs> 어.
이봐, 평징이. 나랑 하자.
내가 판사입니다.
아.
제가, 야, 왜 그런가?
판사님, 증언하겠습니다.
그래, 말해보시오.
가, 아닙니다.
자, 오늘의 판, 오늘의 재판명을 말, 말하겠소. 오늘은 피고인 스포 씨에 대한 사건이요.
평범한 너 부른다, 가라.
스, 스포 씨는 어젯밤 평범 씨를 폭행해, 성폭행해서, 어, 평범 씨가, 어, 경찰에 신고를 해서 열리게 된 재판입니다.
넹.
평범 씨,
넹.
증언하십시오.
내가 어젯밤 저, 저, 저 노란 구리 쓴 남자한테 끌려가서
예, 예. 아, 변호사 뭐합니까? 변호사, 어, 감싸줘야죠. 프라이 가그니 가서 변호사 세븐이 하니까 너 세븐이야, 세븐이.
나?
저 그냥 노페 입은 초딩이잖아요.
노스페이스 무시하는 겁니까?
<laughs>
아, 아직 철 아님. 아,
이거 칠백입니다.
아, 지금 아직 가을이 뭐 벌써 노페임.
네, 증인 다른 분 나와주십시오. 너구리 씨, 예, 증언해 주십시오. 장애인이라서 알아듣지 못하겠네요. 스포 씨는 무죄입니다.
아, 예.
네? 무죄예요?
음,
판사 바꿔, 판사 바꿔.
음,
아, 아까 파나
판사 저리가, 판사 저리가.
음, 음,
민중의 지팡이로,
판사 끌어내.
음,
민중의 지팡으로 이거
응, 강제로 끌어내.
음, 음.
굴려야
난 사실대로 법대로 한 건데.
어, 그게 무슨 법인데?
내가 판사를 하지.
아이씨, 증거 없다 아이가. 법대로 처리해야지.
어허, 닥치시오.
아, 예, 예.
쾅쾅쾅.
예.
오늘 이 법정은 세븐의 행성대정 때문에 열린 법, 법, 법정이요.
<laughs> 예, 말씀하십시오.
어, 피고인 가이코는 세븐에게 언제까지 만들라는 말을 하지 않았소.
예.
이 있습니다.
뜨든!
닥쳐, 들어봐! 그러니 내년 안에 만들겠소.
이 있습니다.
안 돼요. 뜨든!
말해보거라. <laughs>
분명히 아까 정확하게 삼십 분 전에 세븐이라는 사람이 올해 내로 만든다고 말을 하였습니다. 그 말은 이미 증거가 되었습니다.
뜨든!
아니, 그것은 원, 원고 세븐이 술에 취해 헛소리를 한 것이오.
뜨뜨든! 뜨뜨든 뜨뜨든! 뜨든 뜨든 뜨든
아니, 그게 왜 헛소리죠?
뜨든
술에 취해 한 소리는 법적 효력이 없소.
뜨든 뜨든
있습니다. 제가 요즘 배우거든요.
오,
술에 취하고는 정확하게 사십오 퍼센트의 효력이 있습니다.
뜨든
세븐은 사월 오일까지 만들어야 됩니다.
뜨뜨든
이천십사 년 사월 오일까지!
뜨든
오십오 퍼센트 더해서 시, 십이월 오일까지 내년
뜨든.
근데 형이 피해자인데 형이 안, 합의를 안 봐?
어?
내가 왜 합의를 보고 있어?
너네 변호사야.
아, 그래?
응.
어.
나와라.
음. 오케이.
아, 내가 여기 있으면은 증언이잖아.
이보게 판사님!
그래, 말해보거라.
판사님은 분명
나가 얘기하셈.
판, 판사님 증인, 증인이 있습니다.
어? 어.
지금 이 방송을 보고 있는 천이백팔십삼 명입니다. 아니, 이천, 이천, 약 이천, 이천삼백 명이 제 방송의 증인들입니다.
아니, 저 사람들은
지금 판사님은 모순입니다.
판사에게 모순이 맺나? 나가!
그럴 수 없습니다.
있습니다.
판사님은, 판사님은 분명 행성대전을 이번 연도까지 완성시킨다 하셨습니다.
나가거라!
판사님은 지금, 판사님은 지금 거짓말을 하는 것입니다.
백번은 내가 거짓말을 한다는 것이냐?
그렇습니다.
스포!
증거는?
스포 증인!
예.
빨리 나에 대해 변호를 해라.
지금까지 무슨 말씀하셨죠?
행성대전!
뭐, 뭐라고요?
행성대전!
아, 행성대전 말이십니까?
응.
그 행성대전을 어떻게 반론하면 되는 겁니까?
어, 나한테 좋게 반론하면 돼.
예, 알겠습니다. 세븐님은 내년 안에 만들기로 하셨습니다.
어째서죠?
좋게 말했습니다.
나 나쁘게 말했었냐?
나쁘게 말하면은 오늘 안으로 말씀, 만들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 그렇답니다. 오늘 안에 만드시랍니다.
검사가 그랬어요.
오늘 안에 만드시기 바랍니다.
전승한 스포를 징역 오 년형에 처하겠다.
<laughs>
죄송합니다.
황, 황, 황.
기회를, 기회를 살려주세요. 집에 먹다 남은 초코파이가 있습니다.
판사님, 저희 이렇게까지 시간을 끌지 말고 어서 결정을 내려주십시오.
음.
변호사를 스포한테 넘기겠다.
원래 변호사였습니다.
<laughs>
<laughs> 판사를 스포한테 넘기겠다.
안 됩니다.
그래. 이제 결정을 내리지.
예.
세븐은 행성 대전 맵을 만들 필요가 있으므로 이번 년까지 만든다.
그렇다!
쾅쾅쾅.
우리가 이겼어요.
우리가 이겼어요! 이게 다 표범님 덕분이에요!
우리가 이겼다고요.
이게 다 표범님 덕분입니다! 표범님!
우리가 이, 이겼, 이겼는데 왜, 왜 때려요?
이게 다 표범님 덕분입니다!
이겼어요.
아, 아.
자, 빨리 약속한 돈을 주시오.
이천만 원, 못 만들면 이천만 원 당신이 나한테 줘야 되는데요?
어허허허.
자, 다음 사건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표, 세븐아, 후 한번 불어. 뭐야, 야, 바람소리 누구냐?
아무래도 저인 것 같습니다.
꺼보십시오. 아닌 것 같소.
저놈입니다.
누구지?
병원의
뭐야?
밖에 비가 오는 거였어! 미안하오. 밖에 비가 오는 것이었구려.
아니, 뭐라고요?
밖에 비가 오는 것이었어.
아,
왠지 나한테는 안 들린다 했어.
아, 어.
난 안 들린다.
내가 내 소리.
이제 알았어.
<laughs> 뭐라는 거야?
아니, 여기에 말이 이상한 사람 있어.
판사님,
왜 그런가?
빨리 사건을 진행하죠.
알겠습니다. 그럼 다음 사건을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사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사건은 피고인 평범씨에 대한 법정입니다.
에?
피고인 평범씨는
에?
약 삼 년 동안
에?
자신의 친구인 세븐과 그리고 너구리에게 성추행을 했다는 혐의로 이 법정에 와 있습니다.
에? 진짜 남자인데요?
그래서 왔습니다.
네?
둘은, 아니, 둘을 성추행한 티평범에 대한, 대한 법정으로 피고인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빨리 와.
또 있잖아.
너. 아니야, 이 너, 네가 피고인이잖아.
나?
그래, 너.
어.
목소리 왜 그래?
몰라.
원래 들어봤고. 목소리 왜 그래?
됐음?
어?
어?
그게 원래 목소리야?
어.
아니잖아.
어.
아, 몰라. 어쨌든 티평호 씨,
예?
당신은 왜 너구리 씨와 세븐 씨를 성추행했습니까?
그건 모순입니다.
무슨 일이라고요? 어째서죠?
저는 여자를 좋지 남자는 싫다고요.
저 둘이 여자로 보지 않습니까?
그,
판사님, 하나 물어보겠습니다.
뭐죠?
세븐님하고 너굴님이 여자라면 누구랑 사귀겠습니까? 못하시죠? 같은 겁니다.
그렇기에 둘 다 성추행한 게 아닙니까?
아, 둘 다 가질 필요 없잖아요.
당신은 당, 당신은 둘 중 누구와 결혼할지 못 골랐기 때문에 둘 다 동시에 성추행했습니다.
여보세요?
그런 전 있어요.
여보세요?
안 되겠군요.
저희 형이 왔기 때문에
안 되겠군요. 야, 예.
전 나가겠습니다. 슈방.
지금 당신 때문에 한 명이 죽었어! 이게 보입니까?
자살을 선택했어.
지금 당신 때문에 한 명이 죽었습니다. 지금 당신이 성추행을 해서 한 명이 자살했지 않습니까? 당신 이거, 당신 이거, 이거 완전 범죄야, 범죄예요. 알아?
좀 오래 걸렸어요, 오늘은.
어?
오늘 밤.
빨리 말을 해봐요. 지금 당신 때문에 지금 저 사람이 지금 자살을 했어, 자살을. 왜 말을 못해, 말을? 여보세요?
어, 여보.
어? 어? 저기요?
어?
아니, 너 말고. 저기요? 티평호 씨? 이씨.
지금 판사 가이코가 피고인을 살해했습니다.
뭐라고요? 아닙니다.
내 눈으로 똑똑히 봤어.
아닙니다. 아닙니다. 이 있습니다.
이 따위 필요 없어. 내 눈으로 똑똑히 봤단 말이오.
아닙니다. 이 있습니다.
당신 때문에 무서워서 사람들이 오지 않, 않고, 예, 씨발.
나는 무, 나는 묵비권을 행사하겠습니다.
그래, 가이코 징역 팔 년형을 처하겠소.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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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아니옵니다. 아니옵니다. 십 세야 안 돼. 아!
어.
여기가 천국인가?
아니, 지옥.
어.
미친놈.
오, 로켓 펀치.
여긴 어디?
대신 몇 개나.
티피. 여기 천국 싫어. 나 현실 세계로 돌아갈래. 어.
티표만 무기징역.
어?
티표만 무기징역.
왜?
무기징역.
왜?
성추행죄.
왜?
성추행죄.
누굴?
무기징역.
누굴?
세븐과, 세, 세븐과 스포, 세븐과 스포를 만졌어.
철 만지면 어떡해요? 만지지 마세요.
헐, 어이없음.
참고로, 참고로 스포는 변호사였어.
야메로.
저 가이코님만 만졌거든요.
뭐, 나를 만졌어!
그래.
자네는 판사의 나를 만졌기 때문에 무기징역이에요.
하!
만질 것도, 만질 것도 없습니다 들었습니다만.
그니까요.
뭐라고? 지금 나를 조루로 만들어?
맞,
조루라고 들었습니다만.
난 조루가 아닐세.
이미 조루라고 들었지만.
난 조루가 아닐세.
아, 조루시잖아요.
난 조루가 아닐세.
아, 조루신데 조루가 아닌 뭔데요?
아니요, 난 조루가 아닐세.
그럼 뭔데요?
난 조로일세.
고추가 안 선다, 안 선다 들었습니다만.
아, 아겔님께서 별풍선 백 개! 아니, 이럴수가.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피, 피고인 가이코는 별풍선을 먹고 혼자만 튄 죄로 벌금 이천팔백만 원형에 처하겠소.
아닙니다. 가이코 팬이 다섯 개 감사합니다.
어, 어, 여긴 어디?
자네는 지금 심판을 받고 있어.
피고인 가이코는 지금 당장 문명을 키고 문명을 해야 돼요.
인정할 수 없습니다. 어.
유잉!
딴딴딴따단.
문명 세계 정복해야지.
아,
저한테 들어가. 됐다.
아, 님, 님 지금 제 인권 무시했음.
아니야, 아니야. 너 오이 소박이야. 너한테 인권 따위 없어.
동물학대임, 이건.
아니야, 아니야. 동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식물학대겠죠.
이거 김치학.
이건 동물학대라고.
아니야, 아니야. 김치학대야, 이거. 아니야.
김치워리어.
야, 김치학대야, 이거. 동물학대 아니야.
헤이.
김치워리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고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고추가,
들어가. 됐다.
고추가.
Hey, got you, girl.
자, 자네는 여기서 심판을 받을 것일세.
무슨 심판.
준비됐는가? 자네는 교수형에 취해질 것이네.
에? 에?
교수형에, 교수형에 취해지네.
왜?
근데, 근데 우리 요즘 밧줄 값이 늘어서 교수형에 치르기에는 돈이 너무 많이 든다는 걸 깨달았어.
왜?
그래서 용암, 용암을, 용암형에 처하겠어.
왜?
그게 법이요.
<laughs>
내가 정했어.
아, 안 돼.
돼.
안 돼.
왜?
안 돼. 용암 좀 뜨겁단 말이야.
에이, 좀 뜨거우면 좋지. 따시고.
뭐가 따시해.
가이코님,
안 돼.
산타님,
안 돼.
왜 그런가?
이거 계속 하실 건가요?
아니.
안 돼. 안 돼.
어, 으, 이런 쌍! 야, 이 쌍! 야! 야, 이 쌍! 너희 너 머리가 좋군. 똑똑한 놈이다.
아니,
너무, 너무 똑똑한 놈이 분명해.
안 돼. 아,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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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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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